이 영상은 실제가 아니므로 그냥 재미로 만든 영상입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아, 주아가 실시간 켰네. 들어가야지.
안녕하세요, 주아입니다.
안녕, 무슨 일 있어? 나 일빠네.
어, hi. 마놀이 자제. 오늘 무슨 일 없어. 어, 쟤들 왜 저래 안 오네? 왜 못 오냐? 삐꾸삐꾸 안녕. 아니야, 이빠도 빨리 오거야.
나는 왜 빠놀이 안 받아주지?
야, 앨니, 나 눈신 싫어해.
아, 미안해.
아니, 미안한 짓을 하지 마.
얘가 왜 이러지? 나간다고 하고 부계로 눈팅해야겠다. 나 나갈게.
오게, 가 아니라 잘 가.
일단은 루시 계정으로 바꾸고.
아니, 그러니까. 야, 에이, 너 빠져.
헐, 앨니 감독 근데 차단까지는 아닌데 너무 심하다.
야, 내가 저번에 앨니 실시간 들어갔는데 걔 6차, 6차 다이차별 덕청머니에 푸사까지 하던데? 어, 그러니까 앨니 극혐 인정하는 사람? 역시. 얘들아, 나 끌게. 빠이.
얘들이 사람 갖고 노네. 복수할 거야. 다음 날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아주 재밌는 걸 할 거예요. 모두들 안녕하시고 안녕. 오늘은 저희 뒷담깐 친구를 복수할 거예요. 그쵸? 일단 저 도와주실 수 있나요? 작전은 어쩌고저쩌고 블라블라입니다. 고마워. 일단 애들 들어오면 시작입니다. 어하이. 응, 어쩔? 너네도 정색했잖아.
나 너 똑같냐고 말한 적 없어. 그리고 야, 내가 뒷담 까자고 말한 적 없어. 왜 그랬지? 안 그랬구나. 근데 난 눈치 없어서 좋겠다. 그리고 너 도레미 미쳐서 좋겠네. 부럽지 않다. 야, 내가 못망해 이게 뭐야? 화나면 이렇게 될 수도 있어. 욕 쓰고 싶은데 다 착해서 봐주는 거야. 호박은 핑크 좋아. 너희들 사람 기분 나쁘면 왜 뒷담 까는 거야? 그것도 거짓말로. 어이없네요. 님들아 반말해주시고요. 전 차별 같은 거 안 해요. 전 유튜브에 퍼뜨릴 거야. 학교에도 퍼뜨릴 거야. 지금이라도 사과하시는 분은 봐주지만 사과 안 하시는 분은 학교에 올 거지요. 저 유이고요. 사람들 그렇게 뒷담 까고 다니는 인성 쓰레기는 처음 보네요. 호빵맨 핑크는 봐주는데 사과 똑바로 하시지 주았니? 끝까지 이러시네요. 이제 나오세요, 어머니. 에이야, 고마워. 그럼 전 끌게요. 안녕.